자, 이십일 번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연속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첫 번째 주어진 조건, 어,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 다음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이런 식을 만족한다. 세 번째, 에프일이 일이다. 이렇게 세 개의 조건이 주어져 있고요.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는 어, 파이 제곱 영부터 일까지 xfx 플러스 일 dx. 자, 요 값을 구해라 라고 했네요. 자, 그랬을 때 이 문제 출발하는 과정에서 지금 구하려고 하는 거를 보면 f x 플러스 일 이렇게 들어가죠. 그죠? 지금 x 플러스 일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여기도 x 플러스 일의 구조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게 지금 여기 주어져 있는 요 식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 에프엑스가 이분의 파이 일부터 x 플러스 일까지 ft dt다 라고 했는데 우리가 이놈을 어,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얘를 미분해준다고 생각하면 어떤 꼴이 나왔나요? 그죠? f prime x가 이분의 파이 f x 플러스 일이 나오죠. 지금 우리가 처음에 보고 싶었던 f x 플러스 일의 구조가 여기 이렇게 나왔죠. 그죠? 그래서 따라서 fx 플러스 일은 얼마다? 아, 파이분의 이 f prime x다. 이런 결과가 첫 번째 단계에서 일단 나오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지금 다시 요 구하고자 하는 걸로 넘어가 보면, 자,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파이 제곱 영부터 일까지 x fx 플러스 일 dx 이렇게 들어갔는데 우리가 지금 요 에프엑스에 대해서 구해놨으니까 요걸 그대로 집어넣어 보면 파이 제곱 영부터 일까지 x하고 파이분의 이 f prime x dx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 어, 파이분의 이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상수기 때문에 밖으로 빼내주면 이 파이로 빠질 거고 파이 제곱이랑 곱해서 영부터 일까지 f, 아, x, f prime x, dx 이런 구조로 나오네요. 그죠? 자, 그러면 결국 앞에 있는 거는 그냥 하나의 상수밖에 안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이놈인데, 자, 많이 나오는 꼴이죠. 뭐 사용하는 꼴입니까? 그죠?
부분적분을 활용하는 꼴이죠. 그죠? 그럼 이 부분적분 이용해서 요 값을 구해준다고 하면 얘 같은 경우 어떻게 돼요? 이 파이 하고 자, 어, x, 에프엑스가 영부터 일까지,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dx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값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일, 에프일, 마이너스 영, 에프영의 구조니까 결과적으로 그냥 에프일인데 문제에서 에프일이 얼마라고 주어졌어요? 그죠? 일이라고 이미 주어졌기 때문에 여긴 그냥 일로 들어가겠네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내가 구하고 싶은 포인트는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한 요 값만 알면 결국 우리는 답을 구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요 값을 어떻게 구하느냐가 관건인데, 자, 요거 한번 살펴봅시다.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한 값을 보고 싶다라고 하면 우리가 생각할 때 어차피 사실은 어, 정적분 같은 경우에는 요 적분 변수 자체는 바뀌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사실은 요 앞에 주어지는 요 식을 활용해서 생각을 해보면 지금 얘는 아래 끝이 영, 위 끝이 일인 상황인데 얘는 아래 끝이 일인 상황이죠. 그럼 내가 위 끝을 만약에 영으로 맞춰줄 수 있으면, 자, 주어진 식에서 에프엑스가 이분의 파이 일부터 x 플러스 일 ft dt인데 여기서 x 플러스 일이라는 놈을 내가 영으로 맞춰줄 수 있으면 어차피 윗끝 아래끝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값을 구할 수 있겠죠. 그럼 결국 x에 얼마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죠? 즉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보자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럼 다시 에프 마이너스 일 같은 경우에는 이분의 파이 일부터 영까지 ft dt니까 지금 요 부분 어, 영부터 일까지 어, 에프엑스 디엑스라는 부분이 지금 여기서 윗끝 아래끝만 뒤집으면 되니까 결국은 내가 구하려고 하는 값에 마이너스 붙인 값이 되겠네요. 자, 근데 이 에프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 값을 우리가 알 수 있나요? 그죠? 우리가 지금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사용하지 않은 조건이 있었죠. 자, 뭐, 그죠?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라는 조건을 사용하지 않았는데, 자, 이 조건을 사용한다고 생각해보면 얘를 일 번 조건, 그 다음에 얘를 이 번 조건이라고 한번 불러볼게요. 그럼 자, 이 두 가지를 같이 생각하면 우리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나요? 그죠? 에프 마이너스 일, 내가 구하고 싶은 에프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는 일 번 조건에 의해서 마이너스 에프 일인데 에프 일이 얼마니까? 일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내가 구하고 싶은 이 값이 지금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거를 알았네요. 그럼 얘만 정리해주면 되니까 다시 써보면 어떻게 됩니까? 일부터 영까지 에프티 디티가 마이너스 파이분의 이가 될 것이고, 따라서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 디티는 파이부터 이다. 이런 결과를 낼 수 있겠네요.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이 값이 지금 해결된 거네요. 그죠? 그럼 다시 그대로 집어넣어 보면 이 파이하고 일에서 마이너스 얘가 파이분의 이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그죠? 어떻게 됩니까? 이 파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답은 몇 번입니까? 일 번이 되겠네요.